구월 이십팔일부터 십일월 구일까지 공정거래위원회는 가맹사업거래 공정화에 관한 법률의 개정안을 입법 예고한다고 밝혔습니다. 입법 예고란 일상생활에 관련이 있는 법령 등을 개정하거나 폐지하기 전 사전에 이를 예고하는 기간을 두는 것인데, 이 기간 동안 가맹본부와 가맹점주들 그리고 기타 관계자들의 의견을 충분히 수렴한 후 개정안이 국회에 제출되게 되는 것입니다. 이 가맹사업거래 공정화에 관한 법률의 개정안의 가장 중요한 포인트는 일전에 다른 영상에서도 소개해드렸던 가맹점주에게 단체 교섭권 또는 단체 교섭권에 준하는 권한이 주어진다는 점입니다. 하지만 이 단체 교섭권이 허용될 경우 워낙 프랜차이즈 본사에게 주어지는 부담이 크기 때문에 공정위는 이번 가맹사업거래 공정화 개정안 내용이 단체 교섭권과는 무관하다고 선을 그었습니다. 하지만 개정안 내용을 살펴보면 협상 의무화 내용이 있는데, 이 내용이 단체 교섭권과 아예 무관한 내용이 아니고 알맹이를 들여다보면 결국 협상의 의무화를 준다는 말이 즉 단체 교섭권의 권한을 준다는 말과 같기 때문에 실제로 이번 개정안의 통과는 가맹점주들에게 단체 교섭권을 준다는 말과 동일합니다. 물론 이미 기존에도 프랜차이즈 본사에 불만을 가지고 있었던 일부 가맹점주들이 만든 협의단체는 존재했었지만 그동안 프랜차이즈 본사들은 대표성이 없는 단체라는 이유로 협의를 거부하면 그만이었습니다. 하지만 이제 개정안이 통과되면 프랜차이즈 본사는 앞으로 가맹점주들의 허락 없이 마음대로 프랜차이즈를 운영할 수 없습니다. 그렇다면 이번 개정안이 통과되었을 때 어떤 업종에서 어떤 변화가 있을까요? 우선 화장품 업종에서 큰 변화가 나타날 것으로 보여집니다. 작년 이천십구 년 기준 도소매 업종 중 화장품 업종의 폐점률은 십육 점 팔 퍼센트로 개업률 사 퍼센트에 비해 무려 십이 점 팔 퍼센트 차이로 신규 오픈 매장 대비 폐업률이 가장 높았습니다. 이천십팔 년 기준 천이백사십팔 개였던 아리따움 매장은 이천이십 년 사월 기준 구백육십이 개로 줄었으며 이천십팔 년 칠백육십오 개였던 이니스프리 매장은 이천십구 년 칠백오십 개로 줄었습니다. 즉 화장품 업종은 코로나 등의 바이러스 유행 이전부터 급격한 내리막길을 걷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 이유를 화장품 가맹점주들은 프랜차이즈 본사의 온라인 판매를 지목합니다. 본사가 가맹점 매장에서 판매하는 제품을 온라인에서 싸게 판매하기 시작하면서 가맹점 로드 매장들의 매출 하락을 불러왔다고 말한 것입니다. 개정안이 통과된다면 이런 화장품 본사들의 온라인 판매는 아마 앞으로는 쉽지 않을 것으로 보여집니다. 그리고 개정안이 통과된다면 씨제이푸드빌의 뚜레쥬르 사태와 같이 프랜차이즈 본사의 사모펀드 매각 등의 일들이 앞으로는 어려워질 것으로 보여집니다. 특히나 뚜레쥬르의 경우 뚜레쥬르 가맹점주 협의회는 이미 서울중앙지법에 매각금지 가처분 신청까지 낼 정도로 강하게 반발 중에 있기 때문에 개정안 통과 시 더욱 가맹점주들의 주장에 힘이 실리게 될 것입니다. 또한 이 외에도 현재 많은 프랜차이즈 본사에서 강제로 행하고 있었던 할인 행사 비용의 가맹점 전가가 대폭 개선될 것입니다.
이미 이천십구 년 가맹거래 실태조사 결과에 따르면 가맹점주들의 구십이 점 이 퍼센트는 본사가 광고 판촉 행사를 실시하기 전 점주들의 사전 동의가 필요하다고 답했습니다. 기존에는 프랜차이즈 본사는 먼저 광고 판촉을 한 이후 비용 집행 내용만을 가맹점에 사후 통보했기 때문에 가맹점주들의 불만이 매우 컸던 것입니다. 이처럼 그동안에는 불만이 있어도 참아야 했던 가맹점주들이 개정안 시행 여부에 따라 큰 힘이 실릴 것으로 보여집니다. 현실적으로 앞서 말한 사례만 보아도 지금까지 프랜차이즈 본사와 가맹점은 갑과 을 관계였던 것은 사실입니다. 또한 프랜차이즈 본사의 잘못된 판단으로 많은 가맹점 피해 사례가 있어 왔던 것도 사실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번 개정안 입법 예고를 계기로 갑을 관계가 아닌 진정한 협력자 관계로서 자리가 잡히기를 기원합니다. 이상 자영업티비 우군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